アークナイツ。
롱롱한 목소리가 반겨주는 건 좀 좋네요.
ドクター、どこに行ってたの？
캬, 백칠십!
迷子になってたわけじゃないよね。
이거 얼마나, 어? 그거야. 봐봐, 봐봐. 이성 관리 잘 해놨다고. 응? 얼마나 잘 해놨어, 내가 조절을. 그래, 그래. 됐다. 오케이, 오케이.
案内人か。
으, 으.
そうだな。確かにシモーネの方が適 任だろう。
중간중간 쉬고 접속 건너뛴 날도 있을걸요?
私と同じくらい狩りの 経験が豊富だから、安心して任せられる。
오케이. 육백 합성호? 나쁘지 않아. <laughs> 진짜. 내가 최근에 엘라 뽑은 거 봐가지고 이제 안 그래요.
ちょっとした事情で私が案内できない部族もあるから。
나도 어이없거든?
この先で私が人を食らうなんて話を聞いたら、絶対に信じるな。
백팔십일. 삼백육십. 아, 뭐야. 다들 천일 정도는 출석하셨죠? <laughs> 아슬아슬하게 좀 세이프했다. 천사십오 일이면. 음, 좋아요. 이거 독타야? <laughs> 개 귀엽게 만들어놨네. 야, 다들 게임 이 정도는 접속하셨죠? 음, 나 생각보다 부지런한 독타였잖아. 아, 근데 이거 누적이니까 그런 건가? 안 쉬고 천일인 거예요? 연속 천일? 아니면 누적 천일? 두 개라고? 어떻게 바꿔? 아, 오, 이게 더 귀여워. 이거보다 이게 좀 더 귀여운데? 그냥 포즈상 느낌이 주는 게? 누적 연속? 연속일 수도 있지. 난 연속이라서 그랬던 건데. 누적이면 무조건 되지. 내가 그 뭐지? 한정 뽑기 때문에 <laughs> 접속한 게 한두 번이 아니라서. 자, 일단 에피타이저 한 입 먹고. 그래도 요즘은 게임 꼬박꼬박 하는데 나 억울해. 오케이, 오성 빠르게.
交流のためにラテラーノ教皇庁だいろく庁からロドスに派遣されたスプリアよ。
왜 픽업캐가 아니지? 얘도 기인인데.
そうだ、安全検査を避けるために荷物には。
스페셜리스트 기인이면 혹시 얘도 유사 엑시안가요? <laughs> 오성 먹었으니까? 아니, 한정 뽑기를 누가 오성 먹고 손절해. 바로 들어가.
자, 일단 픽업캐 먹었고. 자, 다음 이십, 둘, 아, 몇 뽑지지? 삼십? 이게 사십. 아, 아, 응. 나도 먹을 줄 아는데. <laughs> 이런 거 말고. 일단 아직까지는 가지고 있는 티켓으로 사. 아, 아, 오케이. 일단 오성 세 개. 이러면 몇 뽑했지? 오십? 어차피 채울 거니까 사. 어차피 이백십 개 무조건 채워. 채우고 말 거야. 못 채우면 공개 모집이라도 돌리면 되니까. 아니 진짜 얘네들만 왜 이렇게 컷신까지 신경 써주는 거냐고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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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근데 원래 떠야 되는 때잖아. 두 장? 어림도 없고.
난 로베르타야. 또 만났네. 여기에 사인하면 내 전속.
我が主の盟友よ。あなたにひ。
몇 번째지? 오성 두 개 다음이던가?
オペレーターフェン、ご報告に上がりました。
뺑.
お初にお目にかかります。
어, 어떻게 캐릭터 이름이.
マイレン ダー基金傘下の赤心社という団体の代表者として、交流と。
リーダー、久しぶり。
음, 이거지. 다들 고생하셨고 챙길 거 다 챙겼으니까 나는 혀 뺄게요. <laughs> 뭔 균형이에요? 응? 어림도 없지. 고양이 때 그렇게 어? 그랬으면 이거는 챙겨야지. 픽들 안 나고 제대로 먹었잖아. 근데 나는 언제쯤 픽들로 없는 거 먹어보지? 한정캐? 나 저 상어눈나 보빈 먹고 싶은데. 마르실 세작을? 그럴 수도 있지. 엑시아.
安心してリーダー。今の私は作戦記録に移ってる。
리다.
こんな大口の依頼を私に？
음. 어디서부터 그걸 건드려야 되지?
記録に移ってる頃より何倍もいけてるから。
잠깐만, 내가 아마 스페셜리스트 칩이 하나 딸릴 텐데. 하나가 아니구나. 세 개가 딸리네. 아니, 어, 가드 칩 몇 개 있더라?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따가 그, 어, 있잖아, 그거.
影を奪われないよう、しっかり見張っておきなさい。
가드칩만? 이, 이, 어? 악질 같은 자식들. 나도 좀, 어? 편하게 게임도 하고, 그럴 수 있잖아.
獲物は 出るですね。気をつけなさい。この海流は脆弱な 命を飲み込みますよ。
맞지, 맞지, 맞지. 사키코였나?
油断し てはいけません。
어쨌든, 그거.
この辺、温度が低すぎるかな。
그것 때문에 그냥 냅둬놓는 게 나을 것 같아서.
命を奪うようなことはいたしません。
이쁘장해, 이쁘장해.
奴らが今回の殲滅対象か。
이것도 슬슬 갱신할 때가 됐나? 너무 옛날 거라 몹들 다 나왔는데 오래 걸리네.
ふう、今回もこの制服に恥じない戦いができたね。
자, 자, 한 판 더 돌리러 가자. 아, 이게 딱 일곱 개야? 아, 가드 네 개였으면 그건 좀 너무한데? 음, 대충 이렇게 가면 잡겠지.
本当に私なんかを前線に出していいんですか？
나, 코 막혀.
強襲オペレーターの基準は厳しいよ。私の動きについてきて。
케이비씨요. 누구 들려고 했더라? 누구 들려고 했더라? 누구 들려고 했더라? 아, 맞아.
チェーンソーのうなり声が聞こえる？ 天気がいい。
가건이다, 진짜, 그치? 음, 이렇게 빠딱빠딱빠딱빠딱 잡아야지.
あなたもあなたの周りの 連中も、なんでこうも頼りになるかね。
바꿔, 바꿔. 아.
ああ、ロドスのお頭が羨ましいよ。
재미없다. 나한테 왜 그래. 이번에는 주겠지.
少し休憩して被害を確認しましょう。
아! 아!
次にここで死ぬのは私たちかもしれないんだから、祝うことなんて何もないわ。
누구야? 한 판 더 돌려야 되잖아. 진짜. 이거 옷가야. 왜 나한테 그래. 자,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お手本のような勝利でしたわ。
딱! 아! 진짜 질.
あなたはいずれきっと、どんな弱小生物よりも優れた方になるのでしょうね。
아니. 아, 이러면 진짜 교환해야 되잖아.
そばに寄って。
당연하지. 이러면 교환해야죠.
ロドスアイランド。
아니,
この船もず
성의를 봐서? 성의 이러고 있네. 부산물도 안 떠? 개서럽네. 자, 이러고. 안 돼, 르무엔도 뽑게 될 것 같아서 스나칩 캐놨었는데 이러면 캐지 말걸 그랬다. 좀 아깝네.
リーダー、これが君にとってどれ。
원래 칩은 그때그때 캐는 편이었어가지고. 음. 다들 재화 여유는 많으시죠? 앞으로 키워야 될 게 한, 한, 한가득인데.
安心してリーダー。今の私は作戦記録に映ってる頃より何倍もイケてるから。
음. 나 약간 슬슬 국어 능력이 좀 많이 딸려요. 아, 근데 엑시아 라투디 이번에 진짜 잘 뽑혔다. 발포 중독증, 발포 중독증. 이게 디폴트였고. 영문패만? <laughs> 열심히 열심히 돈 캐놓으란 말이야. 안네. 데려가세요. 어, 색감 차이 봐. 진짜 엄청 밝아졌는데? 스페셜리스트면 텍사스 스킬 보내놓고 원본 완전 꼬질꼬질해 진짜.